이사 이오 시즌 유로파 리그가 어느덧 준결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틀레틱 빌바오, FK 보되글림트가 있습니다. 에? 어디요? 보, 보되글림트? 솔직히 말하면 처음 듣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팀이 올해 라치오, 올림피아코스를 전부 꺾었고 이제는 토트넘 핫스퍼를 무너뜨리기 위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체 이 팀이 어떤 팀이고 얼마나 무서운 팀인지 빠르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K 보되글림트, 정식 명칭은 입니다. 팀 이름의 보되는 팀 연고지 이름이고 글림트는 번개, 번뜩임, 반짝임 같은 뜻입니다. 보되글림트는 노르웨이 일부 리그인 엘리테세리엔에 속한 팀입니다. 유에파 리그 랭킹에 따르면 엘리테세리엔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유럽 십일 위입니다. 사 대 리그와 프랑스, 네덜란드, 포르투갈, 벨기에, 체코, 튀르키예 다음인 거죠. 이렇게 말하면 엄청 낮아 보이겠지만 오스트리아, 스코틀랜드, 스위스 리그보다도 높은 순위입니다. 생각보다 낮은 리그는 아닌 셈이죠. 그렇다면 보되글림트의 국내 리그 상황은 어떨까요? 엘리테세리에는 다른 유럽 리그처럼 추춘제가 아니라 K리그와 같은 춘추제를 사용합니다. 보되글림트는 이천십구 년부터 여섯 번의 시즌 동안 리그 일 위를 네 번, 이 위를 두 번이나 차지했습니다. 심지어는 골득실도 매번 플러스 사십을 넘는 등 공격적인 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실제로 이번 유로파리그 십육 강에서는 올림피아코스 상대로 네 골을 몰아쳤고 팔 강에서는 라치오 상대로 세 골을 득점했어요. 또한 이들의 무서움은 지리적 이점에도 있습니다. 이들은 북유럽에 위치한 노르웨이 리그의 팀이죠. 심지어 이 팀은 노르웨이에서도 최북단에 있는 보되를 연고지로 하고 있습니다. 직선거리로만 런던에서부터 천구백삼십 킬로미터인데 서울에서 부산까지 대여섯 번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보되로 원정을 갈 때 선수들은 이동 피로도가 엄청날 겁니다. 게다가 보되의 사월 기준 평균 온도가 약 육 도 정도로 런던과는 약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의 기온 차이가 나더라고요. 보되의 선수들이야 항상 뛰던 곳이니 괜찮겠지만 해외의 따뜻한 나라에서 온 선수들에게는 지옥의 원정이죠. 그래서 그런지 보되는 홈에서의 승률이 원정보다 높은 편입니다. 베식타시 상대로는 이 대 일, 트벤터 상대로는 오 대 이, 올림피아코스 상대로는 삼 대 영, 그리고 라치오 상대로는 이 대 영이라는 승리를 거두었죠. 그럼 단순히 홈 어드밴티지로 올라왔냐? 그건 또 아니죠. 지금까지의 성적에는 보되글림트의 크누트센 감독의 전술도 한몫했어요. 정교하고 현실적이죠. 전술은 사 삼 삼 기반으로 시작됩니다. 빌드업 시에는 풀백과 미드필더를 전진시키며 이 삼 이 삼 형태의 대형이 자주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 측면을 넓게 쓰고 대각 패스를 통해 윙어들에게 넓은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압박이 들어오면 중앙 미드필더가 등을 진 채 전진하며 삼자 패스의 중간 거점이 되는 거죠.
유도형 빌드업도 굉장히 잘 사용합니다. 전진되어 있던 볼을 일부러 다시 뒤로 내준 뒤에 상대의 압박이 끌려 올라오면 다시 미드필더에게 패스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템포를 늦추지 않은 채 진행하게 되고 유기적으로 전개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공격 시엔 양쪽의 사이드백과 중앙 미드필더까지 전방으로 침투해서 상대 수비수에게 수적 우위를 형성하고 수비 시에는 기본 대형인 사삼삼에서 좁은 간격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전술이 아무리 좋아도 그걸 받쳐주는 선수가 없다면 말짱 도루묵이겠죠. 마지막으로는 이 팀의 축구를 구성하는 핵심 선수들, 크누트센 감독의 전술을 현실에서 실행하는 선수들에 대해 살펴봅시다. 먼저 넘버 나인 카스퍼 호그입니다. 팀의 최전방 스트라이커로서 공간을 벌리고 마무리하는 핵심 자원입니다. 사월 삼십일 기준 리그에서 네 경기 사 골 일 어시, 유로파에서 열두 경기 칠 골 일 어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그는 단순히 박스 안에서만 머무는 골게터가 아니라 수비 라인과 함께 동시에 움직이며 공간을 열어주는 타입이에요. 등딱이 되고 침투도 되고 무엇보다도 한 방이 있는 스트라이커죠. 라치오전에서는 고립되어 득점하지는 못했지만 트벤테나 올림피아코스 상대로는 좋은 위치 선정을 이용해 득점포에 불을 붙였습니다. 두 번째는 넘버 이십삼 옌스 페테르 하우게입니다. 구단의 유스 출신인 하우게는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에이씨 밀란, 프랑크푸르트에 갔다가 팀으로 다시 돌아온 에이스죠. 호그가 마무리하는 사람이라면 하우게는 패스와 드리블로 그걸 만들어주는 사람이에요. 물론 하우게가 세리에에서 고전하긴 했지만 노르웨이로 돌아온 뒤에는 다시금 팀의 에이스가 되어주었습니다. 크누트센 전술에서 필수적 자원이죠. 그 외에도 육 번 롤을 맡고 있는 플레이메이커 넘버 칠 패트릭 베르그, 테크니션 느낌이 있는 우측 인버티드 윙어인 넘버 이십육 호콘 에브엔 같은 선수가 주축으로 있습니다. 자, 이제 토트넘이 상대할 팀이 단순한 변방리그의 다크호스가 아니라 전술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팀이며 선수 개개인으로서도 무시할 수 없는 팀이라는 걸 알게 되셨을 겁니다. 과연 FK 보되글림트가 북극의 기세를 유럽 무대 끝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혹시나 숨어있던 원석이 발굴되지는 않을지, 이러한 소소한 정보들을 알게 된다면 경기를 더 재밌게 지켜볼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